세계에서 인정받는 대한민국의 국방과학기술력이 이제 우리의 삶 속으로 들어옵니다. 보안성이 강화된 대용량 메일 서비스 방법. 우리가 일상적으로 주고받는 대용량 메일은 보안에 취약합니다. 일반적인 대용량 메일은 첨부 파일을 서버에 저장 후 다운로드 링크를 메일에 첨부하여 전송하는 방식으로 메일 서버의 취약점을 노린 비인가자의 파일 서버 접근과 원본의 변조 등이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본 기술은 대용량 메일 송수신의 보안성을 강화하는 기술로 수신자 접속 계정과 일회성 패스워드를 생성하여 첨부 파일에 대한 접근을 통제하며 첨부 파일 암호화로 링크 변조를 방지하고 보안을 강화합니다. 먼저 전자메일의 송신자가 PC 등의 단말기를 이용하여 전자메일 서비스 장치에서 자신에 대한 접속을 요청하면 계정관리부에서 메일 계정에 대한 사용자 인증을 수행하여 사용 여부를 선택적으로 허용합니다. 계정 사용이 허용되면 송신자는 단말을 이용하여 수신자의 전자메일 계정, 전화번호, IP 주소 등의 수신자 정보를 입력하고 계정관리부에서는 이러한 정보를 기초로 수신자 접속 계정을 생성합니다. 송신자는 단말을 이용하여 전자메일의 첨부 파일을 등록하거나 열람을 위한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보안관리부는 이를 기초로 수신자의 첨부 파일에 대한 권한을 설정하며 전자메일 관리부는 수신된 패스워드를 암호화된 전자메일의 열람을 위한 패스워드로 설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암호화부에서 전자메일 단말기에 의해 송신 요청된 전자메일과 첨부 파일, 첨부 파일 다운로드 링크를 암호화하여 외부 공격으로부터 전자메일을 보호합니다. 최근 불법 정보기술의 발달로 인해 정보 보안의 중요성이 급증하고 있으며 사이버 보안 시장 역시 연평균 성장률 10.2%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본 기술의 개발 성숙도는 8단계, 상품화 단계로 군사 및 민간 영역에서 메일 송수신자의 파일 및 내용의 보안을 필요로 하는 모든 분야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국가와 국민을 지키기 위해 가장 치열하게 개발된 기술, 그 기술의 더 큰 가치를 국민의 풍요로 증명하겠습니다. 본 기술에 관심 있는 분들을 기다립니다.